열심히 올라가요. 전파 요원. 송전탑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가끔 차 타고 다니시다 보면요, 높은 송전탑 같은 게 있어요. 그 전기 송전탑이 아닌 방송용 송전탑이 있고요. 우리 지역에서는 저기 우석대 쪽 가다 보면 이 논바닥에 정말 높은 송전탑이 하나 있어요. 그게 이제 이 전라북도 쪽으로 오는 그 송전탑이에요. 송전탑이 아니고, 아, 송전탑이에요. 수신탑? 여하튼 전파요원 아저씨가 막 송전탑에 올라가서요, 허리에다가 전파를 찹니다. 그리고 그 전파를요 막 던져요. 쉽게 얘기해서 서울 MBC 방송국에서 또 방송국에 막 송전탑 있잖아요. 그러면 그 송전탑 전파 요원이 막 올라가셔갖고 전국으로 막 전파를 던지는 거예요. 허리에 전파를 차고 이쪽으로 슉슉슉슉슉슉슉 막 던져요. 이걸 잘 던져야 돼, 그 아저씨가. 근데 잘 못 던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집처럼 TV가 잘 안 나오게 되는 거예요. 난시청 지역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굉장히 설득력 있지 않아요? 그래서 broad, 넓게, cast, 던져요. 뭐를? 전파를. 그래서 broadcast는 뜻이 뭐라고요? 방송하다라는 거죠. <laughs> 아, 그니까요. 제정신 아니에요. 그런데요, 우리가 cast를 하고 있으니까 cast가 들어간 단어 한 번 더 볼까요? Forecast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Forecast. 여기서 FORE의 fore는요, 앞선자입니다. 앞선자. 여러분들 한자 잘 하시니까 제가 뭐 아는 한자가 많지도 않고, FORE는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냐? 앞을 나타내는 한자로는 앞선자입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지겹도록 나오는 어원이니까요. 기억해 두세요. 암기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Fore는 앞선자예요. 그러니까 내가 무언가가 일어날 것을 미리 앞에다가 cast 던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forecast는요, 미리 던진다 해서 예상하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기예보를 뭐라고 합니까? 앞에다가 뭐만 넣으면 돼요? 날씨. Weather forecast. Weather forecast. 일기예보입니다. 일기예보. 그죠? Fore가 나왔으니까 한 단어 더 할까요? For.
뭐 하는 거예요? Foresee. 앞을 보는 거죠. Thank you, Olivia. Weather forecast. 제가 이렇게 단어를 말씀을 드리면 적극적으로 타이핑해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극적으로 타이핑하면서 올리시면서 꼭 잊지 말으셔야 돼요. 추천? 네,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는 이렇게 foresee에서 어원을 좀 공부를 해봤고요. 이렇게 방송이 나가는 동안 비행기에서 떨어진 또리는요, 너무 놀란 거예요. 그리고 정신이 들어서, 정신이 깨어서 주변을 살펴보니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열심히 움직입니다. 살아야 되니까 이제 어디든 가서 집을 찾든지 사람들이 사는 곳을 찾든지 도움을 청해야 되겠죠. 의지력 강한 또리는, 정신력 강한 또리는 놀란 마음을 추스리면서 인적을 찾아 산길을 배회합니다. 자, 이쪽 산 바로 아래 4번 배회하다를 보시죠. 자, 배회하다 하시는 분들 올려주시고요. 제가 지금 이제 이렇게 설명을 하고 내용들을 얘기하다 보면 채팅창을 조금 놓칠 수가 있거든요. 좀 많이 놓치는 편입니다. 들어오시는 분들도 좀 놓치기도 하고요. 근데 제가 꼭 다시 점검을 합니다. 그리고 꼭 점검을 하면서 확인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게 한번 듣고 본다고 해서 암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재방송을 다시 보세요. 재방송이 아니라 다시 녹화 방송을 꼭 보세요. 그러면 이 채팅창에 글이 올라오는 걸 보면서 단어들을 또 확인하실 수 있고, 자주 많이 계속 올라오는 것들을 이렇게 읽으면 금방 또 단어가 암기되니까 녹화 방송을 보시면서 다시 보시면서 단어 암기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배회하다 잘 올려주셨습니다. 배회하다는 wander입니다. wander. 자, 그런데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게 있어요. wander 하고 비슷한 단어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단어냐? 철자가 하나만 달라요. wonder입니다. wonder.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wonder라는 단어를 아주 잘 알고 계시죠? Wonder Girls. 그죠? 이 wonder는 궁금해하다라는 뜻입니다. 먼저 wonder를 잡고 가죠. Wonder Girls.
궁금한 걸, 원더걸스. <laughs> 그렇습니다. 경이로운의 뜻도 있습니다. 세라는 꼭 두 가지 의미를 잘 암기해 두시고요. 원더우먼! 그러죠? 우리 지금 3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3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은 원더우먼에 대한 추억이 좀 있으실 거예요. 네. 궁금한 아줌마라 이거죠. 원더우먼. 팀 매니저님께서 너무 좋은 예문 올려주셨어요. 이거 완전 중요한 이유는요. If I'm wondering if you are enjoying this broadcast. 이 방송을 즐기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I wonder if, I'm wondering if, if 이거 짝입니다. 시험에 잘 나와요. 토익 필수. I'm wondering if 할 때 뒤에 if는요. 라면이 아니고요. 인지 아닌지입니다. 인지 아닌지. Whether의 뜻이 있어요. Whether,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자, wonder, W-O-N-D-E-R의 어원적 의미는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이제 wander로 갑니다. Wander. Wander. 이게 배회하답니다. 그래서 비교하실 때 wander 할 때 WA 유치하지만 제가 또 하나 신경 써서 상상을 해봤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는 빼고요. 왔다리만 하죠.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할 때 왔다리, 왔다리가 WA, wander, wander, 왔다리, wander, 왔다리, wander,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말리지 마세요. 지금 저 제정신 아니에요. 세뇌시킬 겁니다. 세뇌. Wander, wander. 이거 시험 문제 나와가지고는 지금 비웃고 계신다고요? 좀 이따 저녁에 주무실 때 이불 이렇게 덮고 주무실 때 웃길 거예요. <laughs> Wander, wander. 왔다리 갔다리. 시험에 나오면 저 때문에 맞히는 겁니다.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Wander. 왔다리 갔다리. 배회하다. <laughs> 술 안 먹었어요. 저는 방송 절대 술 먹고 하지 않습니다. 저를 그렇게 수준 이하로 보지 마세요. 맨정신이에요. 맨정신. 말짱하다니까요. 자, 이렇게 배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또리는. 그런데 또리가 왔다리 갔다리 배회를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어디선가 불현듯 오꼬꼬꼬꼬 이상한 소리가 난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 주변을 둘러봤더니요. 숲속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인디안 부족이 나타난 거예요. 완전 무서워요. 되게 무서워요. 왜 무섭냐고요? 저 족장 얼굴 보세요. 족장. 완전 눈 위로 쫙 째졌죠. 막 눈썹 위로 쫙 올라갔죠. 머리 막 쭈뼛쭈뼛 섰죠. 안 감았어, 안 감았어. 젤을 발랐나? 이상한 소리를 내면서 막 주변으로, 또리의 주변으로 하면서 막 몰려드는 거예요. 닭 아니라니까요. 제가 성대모사를 닭만 하는 줄 아시는가 본데, 제가 어제 닭 성대모사를 좀 했더니 잘한다고 하시던데, 딴 분이요. 또 잘하는 거 있어요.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 족장의 모습이. 그냥 이 코에다가 뼈다구 꽂은 거 보세요. 외모만 봐도 in appearance feel scary. 딱 봐도 별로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적대적입니다. 적대적입니다. 적대적인 부족. Hostile tribe라고 합니다. Hostile tribe. 외모만 봐도 굉장히 무섭게 생겼어요. 또리는 굉장히 시겁합니다. Hostile tribe. Hostile tribe. 자, 여기서 hostile, 적대적인데요. 이 단어가 우리 적대적 인수합병, 토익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경제 용어로서 꼭 알아두셔야 돼요. 적대적.